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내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육일 화요일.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 호세아 칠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처럼 되었다. 백성에게 깨달음이 없어서 도움을 구하러 이집트로 가기도 하고 아시리아로 가기도 한다. 그들이 가는 곳에 하늘의 새를 잡듯 내가 그물을 던져 그들을 잡겠다. 내가 경고한 대로 그들을 심판하겠다. 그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이는 그들이 내게서 떠났기 때문이다. 그들에게 멸망이 있을 것이다. 이는 그들이 나를 거역하며 범죄하였기 때문이다. 내가 그들을 구원하려고 했지만 나를 거역하여 거짓말을 하였다. 그들은 진심으로 나를 부르지도 않으면서 침대에 누워 울기만 한다. 곡식과 새 포도주를 달라고 빌 때도 마음은 내게서 떠나 있다. 그들을 훈련시켜 힘을 주었지만 그들은 나를 해칠 악한 계획만 세웠다. 그들은 가장 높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으며 화살을 쏠 수 없는 굽은 활처럼 되었다. 그 지도자들은 자기 힘을 자랑하지만 오히려 칼에 맞아 죽을 것이다. 그래서 이집트 땅에서 조롱거리가 되고 말 것이다. 이스라엘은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계산적으로 행동했어요. 이집트가 강해 보이면 이집트로 가서 머리를 조아리고 아시리아가 힘이 세 보이면 아시리아에게 돈을 바쳤어요. 하지만 그것은 비둘기가 먹이를 주는 쪽으로 날아다니다 그물에 걸리는 것만큼이나 어리석은 짓이었어요.
이스라엘은 자기 눈에 힘세 보이는 상대를 찾아 의지했지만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에요. 이스라엘의 마음은 하나님에게서 멀어질 대로 멀어져 있었어요. 심지어 하나님에게 부탁을 할 때조차 진심이 없었어요. 이제 이스라엘은 제대로 화살을 쏠 수 없는 굽은 활처럼 되었어요. 오늘도 우리에게 힘주시고 능력 주시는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하나님, 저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저의 곁에 계셔서 언제나 함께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제가 잊지 않기를 원해요. 오늘도 말씀 기억하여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하루 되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 만나.